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이제 호빵뜨기 이제 뒷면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면 뜨는 거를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전 이제 여기 i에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그대로 보시고 저희 앞부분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뒷면을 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을 뜨는 방법은 앞면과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맨 끝에 단을 한 코에 하나씩 넣는 걸 5번 반복하고 여섯 번째 코에서 2번을 늘려주었어요. 코를. 근데 이제 뒷면에 처음 단은 5번은 그대로 하고 여섯 번째 늘려주었던 코를 줄여줄 겁니다. 한길긴뜨기 2코 줄여주기를 하면 되거든요. 모아뜨기. 먼저 사슬코 3개를 올립니다. 기둥코를 올리고 5번은 이제 각각 한 코에 하나씩 하면 됩니다. 기둥코가 있기 때문에 4번을 해주면 됩니다. 각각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이번 단은 줄여주는데요. 밑에 단을 보면은 늘려준 게 눈에 보입니다. 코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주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감고 코에 넣어서 실을 빼옵니다. 고리가 3개 되었을 때 2개만 빼고 마지막 2개는 그대로 둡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 실을 하나 걸고요. 다음 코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실을 빼온 후 고리 4개가 됩니다. 이때 앞에 2개는 먼저 빼고 고리 3개 되었을 때 이거를 한꺼번에 빼주시면은 고리가 2개에서 1개로 줄어들었습니다. 한 번만 더 이 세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은 각각 한 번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다음 코는 이제 코를 줄여줄 겁니다. 줄여줄 때는 코를 넣고 고리 2개만 빼고 고리 2개를 남깁니다. 다음 코에 넣고 고리 또 2개만 빼고 고리 3개가 남았을 때 한꺼번에 지금 두 번을 반복했는데 이 반복 구간을 계속 끝까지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두 코만 남았습니다. 두 코는 이제 줄여주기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마무리가 되었고 이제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 이때 뒤를 보면은 자르지 않고 놔두었던 실들이 있습니다. 순서대로 실을 교체해서 뜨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밑에 있는 실을 잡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기존의 실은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요. 이 실은 이제 더 이상 쓰지 않기 때문에 이제부터 잘라주면 됩니다. 너무 짧게 자르면은 풀릴 수 있으니까 조금 실을 여유분을 두고 잘라주세요. 기둥코 3개 이번 단도 동일하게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각각 한 번을 4번 뜨고 다섯 번째 줄임이 들어갑니다. 기둥코가 있기 때문에 3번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줄임할 때는 실을 한번 감고 코에 넣은 다음 실을 빼오고 두 개만 빼고 고리 두 개는 남겨둡니다. 한 번 더 걸어서 다음 코에 넣어 실을 두 개만 빼오고 고리 세 개를 한꺼번에 빼주면은 줄임이 됩니다. 이번에 반복될 세트는 각각 한 번이 4번, 그리고 줄임 한 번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줄임 들어갑니다.
두 코를 하나로 줄여주기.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두 코만 남았습니다. 두 코는 줄임으로 끝이 나는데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가 남았고요. 한꺼번에 빼주고 마지막 기둥코 제일 끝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이때 실을 교체해 줍니다. 파랑색으로 교체를 해주겠습니다. 교체할 실을 잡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기존의 실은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요. 다음 단도 이제 기둥코는 3개입니다. 사슬뜨기 3개 해주시고 이번에는 그 밑에 단은 한길긴뜨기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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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을 하고 난 다음에 줄임이었다면 이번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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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한 다음 줄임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기둥코가 하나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2번 하고 줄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그리고 줄이기를 하면 되는데요. 코에 넣고 실을 빼온 후 고리 3개 중에 2개만 빼줍니다. 고리 2개는 남겨두고 다시 실을 하나 걸고 난 다음 다음 코에 넣어서 실을 걸어오고요. 여기에서도 처음 2개만 빼고 고리 3개를 만들어줍니다. 여기에서 한꺼번에 쭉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기둥코까지 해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난 다음 줄임 한 번, 그 다음부터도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다음 줄임 한 번, 한 번만 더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마지막 세 번. 이제 줄임이 들어갑니다. 줄이기 한 번, 두 코가 한 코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마무리하고 끝에서 한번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길긴뜨기 3번을 했고 줄임만 남았습니다. 줄임하고 다음 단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을 빼온 후 두 코, 고길이 2개만 빼고 다시 실을 걸어서 다음 코에 넣어서 실을 빼옵니다. 그리고 2개만 빼고 고리 3개 되었을 때 한꺼번에 빼주는 거죠. 그리고 제일 기둥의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여기에서도 다음 실을 교체해 줍니다.
교체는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고요. 기존의 실은 잡아당긴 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 기둥코 3개 올려줄게요. 사슬코 3개 올리고 이번 단은 밑에는 3번 하고 줄임이었으니까 이번에는 한길긴뜨기를 2번 하고 다음 코는 줄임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는 기둥코가 있으니까 처음은 이제 한길긴뜨기 한 번, 다음은 이제 줄여줍니다. 줄임으로 한번 줄여주고요. 그러면은 한 번 한 번 줄이기, 이제 계속 한 번 한 번 줄이기, 한 번 한 번 줄이기로 반복하면 됩니다. 한 번, 한길긴뜨기 또 한 번, 두 번, 이제 줄여줘야 됩니다. 줄이기 한 번. 그러면은 반복이 되고 있죠. 한 번 한 번 줄이기, 한 번 한 번 줄이기. 마지막으로 반복 한 번만 더 하고요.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한 번, 그리고 이번에는 줄이기, 줄여줍니다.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시고 끝에는 줄여주기로 끝날 겁니다. 끝까지 해주세요. 마지막 반복만 남았습니다. 반복 다 함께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한 번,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줄입니다. 줄이기 한 번. 마무리가 되었고요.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 할 때 이제 실을 노란색으로 교체해 주면 됩니다. 노란색으로 잡고 빼뜨기 해줍니다. 그리고 기존 실은 잘라줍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실들이 계속 남아 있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그냥 묶어도 되고 안 보이게 처리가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기둥코 3개 올리고요. 사슬뜨기 3개 올리고 이번에는 한 번은 한길긴뜨기 한 번, 한 번은 줄이기 한 번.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되니까 기둥코가 한 번 되었고요. 그 다음은 이제 줄이기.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코 줄이기, 다음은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은 줄이기, 한 번은 한길긴뜨기 한 번, 줄이기 한 번, 한길긴뜨기 한 번, 줄이기 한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끝에는 줄이기로 끝이 납니다. 마지막 줄이기만 남았습니다. 줄이기 한 번으로 하면서 이번 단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다음은 주황색이죠. 주황색 실을 잡은 후 빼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실이 치렁치렁한 게 싫으실 경우에는 자르셔서 계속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고 저처럼 하셔도 되고요. 조금 이 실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 기둥코 올리고요. 이제 줄임으로 쭉 갈 겁니다. 계속 줄임을 해야 되는데 기둥코는 맨 마지막 그 코와 함께 줄이기를 같이 할 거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줄임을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줄이기 하고요. 다음도 이제 줄이기입니다. 줄여주고 줄여주고 끝까지 줄임을 해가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기둥코와 줄이는 걸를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코에 넣어서 실을 빼우고 여기에서 고리 두 개만 빼줍니다. 고리 두 개는 남겨둔 채 이제 기둥코에 맨 끝코 넣으셔서 한꺼번에 이제 빼주면 되는데 이때 마지막 빨간색 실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쭉 빼와서 이제 제일 끝부분만 남았고요. 끝은 짧은뜨기로 계속 떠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둥코 한 개입니다. 일단 기둥코 한 개를 만든 다음 모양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안쪽에 실들도 한 번씩 잡아당기셔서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묶어주셔도 되고요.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묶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둥코 하나 올렸고요. 여기에서는 각 코에 짧은뜨기 한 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마지막까지 짧은뜨기가 끝났고요. 처음 시작했던 코에 넣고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는데 여기에서 실을 좀 넉넉하게 잘라주세요. 구멍이 아직 큽니다. 큰데 이 돗바늘을 이용해서 끝을 동그랗게 이제 이 구멍을 좁혀줄 겁니다. 짧은뜨기 한 코에 시침질 하듯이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바느질을 해주세요. 한 바퀴를 다 돌 때까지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한 바퀴가 다 돌아졌고요. 여기에서 잡아당기시면은 구멍이 좁아집니다. 그리고 난 다음 실을 안쪽으로 넣어서 마무리 해주면 됩니다. 무지개 호빵 수세미를 떠보았습니다. 이렇게 호빵 수세미로 뜨셔도 되고 호빵 수세미가 아니라 단면이 좋으신 분들은 단면으로 뜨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실 교체하는 것만 좀 신경 쓰시면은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실 교체하는 거 그리고 마무리 짓는 것만 해주시고 호빵 수세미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묶어 주셔도 되고 그대로 당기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무지개 호빵 수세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